어, 그냥 네, 유안타증권 이제 반도체 담당하고 있는 이재윤입니다.
음, 음, 음.
이런 거 다 쓸 거예요, 우리.
맞아. 여기 <laughs> 뭔가?
안녕하세요. 유안타증권에서 반도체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이재윤 연구원입니다.
첫 애널
우와, 첫 애널리스트
네,
출연이에요.
출연이에요, 진짜.
네,
이재윤 애널리스트님하고는 방송에서 처음 만나가지고, 그쵸.
네,
인사를 했는데 어떻게 알고 보니까 중간에 또 아는 사람이 껴있고, 이래서 이런 기회를 삼아 써먹어봐야지 하고 벼르고 벼르고 있었는데 드디어 왔네요.
음, 음, 네,
삼성전자의 실적이 이제 곧 발표가 되잖아요.
네,
항상 실적 시즌 하면은 무조건 삼성전자, 엘지전자 딱 그날 나오는데 이번에 삼성전자 실적 추정치가 계속 높아지고 있거든요.
네.
잘 나올까요?
그죠. 일단은 삼 분기 영업이익이 한 십일조는 넘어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, 어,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지금 아이엠 사업부의 실적 호조입니다.
음.
그래서 이 분기 때 그 코로나 때문에 스마트폰 출하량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, 그거에 대한 pent-up demand가 삼 분기 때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, 거기에다가 이제 중저가 스마트폰 영역에서 보면은 화웨이 제재가 이제 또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그 중국의 로컬 화웨이를 제외한 다른 스마트폰 업체들도 지금 출하량을 빠르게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, 결국에는 이제 화웨이 공백을 화웨이를 제외한 다른 스마트폰 업체들이 이제 수요를 make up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잘 모르시는 주린이 분들은 도대체 왜 미국의 화웨이 제재가 삼성전자에게 수혜인지 모르시는 분도 있거든요.
그 화웨이 스마트폰이 나오기가 힘든 상황이 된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스마트폰을 살 사람은 사는데 화웨이 스마트폰이 없다고 해서 안 사진 않거든요.
음.
그러면은 이게 꼭 뭐 삼성전자의 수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지만, 다른 이제 화웨이를 제외한 다른 스마트폰 업체들이 이제 이 수요를 흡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
그치, 타사의. 음.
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누가 더 빨리 이렇게 시장에 대응하면서 이제 점유율을 가져오는지가 이제 관건인 거고, 삼 분기에 이제 삼성전자의 중저가 스마트폰이 잘 팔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화웨이 제재도 포함이 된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럼 하우스에서 지금 보고 있는 전망치가 십일조 넘는다고 했죠?
예, 십일조 이상 나오는데, 일단은 아이엠 사업부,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업부의 영업이익이 사조 중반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이유가 이 분기 때는 스마트폰 출하량이 오천만 대 수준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삼 분기 때는 이제 팔천만 대를 넘어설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, 어, 그 안에서 이제 좀 더 다른 변화는, 첫 번째는 온라인 판매 비중이 늘어나면서 마케팅 비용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고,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오디엠으로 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
음.
기존에는 이제, 이제 완전 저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체적으로 생산했을 때 적자인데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오디엠, 그러니까 외주 생산을 돌리게 되면서, 어, 적자 나던 제품이 흑자 전환하는 부분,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한참 잊혀졌던 그 태블릿 피씨도 아이엠 사업부에 이제 속해 있는데, 태블릿 피씨도 실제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 분기부터 이제 좀, 어, 잘 팔리기 시작했거든요.
그럴 것 같아요. 맞아.
그래서 이 분기보다 삼 분기가 더, 어, 시장 환경이 더 좋아지면서, 어, 태블릿 피씨도 아이엠 사업부 실적에 이제 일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자꾸 너 어딜 봐요. 여기가 개인 카메라인데 여, 여기를 주로 봐줘야지.
아, 이거 보면서 못하겠어.
<laughs> 반도체는.
어.
반도체는 맨, 어.
비중이 제일 크잖아요.
그죠. 반도체가 비중이 큰데, 일단은 반도체가 이 분기까지는 이제 가격 하락이 없었는데 삼 분기부터 이제 가격 하락이 이제 본격화됐잖아요.
맞아.
그래서 이 분기랑 비교했을 때 영업이익이 어, 성장하기는 힘들고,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한 오조 원 정도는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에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가격이 하락하는데, 어, 빗 그로스, 그러니까 출하량 그로스도 늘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음. 음.
삼 분기에는.
음.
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빠지고, 예, 출하량도 안 늘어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이익은 이 분기 대비해서 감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정체되어 있네요. 음. 아. 아니 근데 너무 궁금한 게 사실 애널리스트 분들 실적 같은 거 추정치를 하면서 이번 영업이익은 얼마가 예상된다, 매출이 얼마가 예상된다, 각 증권사마다 다 다르게 나오잖아요.
네.
그리고 실제로 방송할 때면 어떤 분들은 아, 저는 이번에 한 십조 사천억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 추산하는 건 어떻게 돼요?
네. 추산하는 근거는 이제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출하량에다가 예상하는 그 blended 에이에스피를 넣어야 되고요.
응, 근거. 응.
그리고 스마트폰 출하량을 넣을 때도 갤럭시 S 시리즈가 있고, 그리고 A 시리즈가 있고, 그리고 이제 M 시리즈도 있고, 이제 중저가 이제 기타 제품들이 있는데, 음.
음. A 시리즈가 있고.
이런 것들마다 이제 다 에이에스피가 다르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다 데이터 인풋을 넣고, 그러면은 이제 마진율이 나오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.
반도체는?
반도체도 마찬가지인데 조금, 어, 다를 수가 있는 게 원가 계산이 좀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공정 전환을 하잖아요.
음.
공정 전환을 하게 되면은 공정 전환을 할 때마다 원가가 개선되는 그 폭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인풋 데이터들을 넣고 이제 영업이익까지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.
음.
재미없어요?
아, 난 너무 궁금한데?
아이, 재미없어 이거.
그러니까 왜냐면은
그게 왜 재밌어? 뭐 그.
이거 본인의 업무니까 재미가 없는 거지.
왜냐면 방송에서는 너무 딱 그냥 눈에 보이는 얘기만
음.
음,
하니까 좀 딥한 얘기를 들을 수가 없어요.
음,
시간상의 문제도 있고.
그러면 딱 말했을 때 삼성전자 이번에 매출액 영업이익 얼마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니까 주가 반응 클 겁니다.
음.
그 기준 한 십일조예요?
근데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.
그럼 십이조?
어, 지금 십이 조가 넘어가면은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
그니까.
아.
있고, 이제 십이 조는 넘어가야 이제 서프라이즈인 거고.
음.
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이엠 사업부가 실적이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이례적인 거고, 이게 영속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기는 해야 될 것 같고,
음.
어, 그럼 일반적으로 사 분기가 비수잖아요.
이게 이건 뭐 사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래서 사 분기가 이제 비수기이긴 하죠.
반도체?
그러면 삼 분기에 이렇게 찍고 사 분기에 또 실적이 살짝 꺾일 수도 있는 거네요.
사 분기는 시장 컨센도 그렇고 삼 분기보다는 떨어지는 걸로 볼 거고, 일단 삼 분기 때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아이엠 사업부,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출하량이 삼 분기보다는 사 분기가 더 빠지거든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일단 반도체를 봐도 지금 삼 분기 가격 하락폭보다 사 분기 하락폭이 더 크거든요.
음.
반도체도 이제 사 분기가 삼 분기보다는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, 삼 분기보다 사 분기가 좋은 사업부가 이제 디스플레이 쪽 말고는 없어 보인다.
없어 보인다. 그러면은 굳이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해서 어, 이 종목을 막 강하게 strong buy 할 필요는 없겠네요.
근데 이제 또 단기적인 그런 실적도 있지만 그 메모리 반도체의 업황이 언제 바닥을 찍고 언제 반등을 하는지, 근데 반등을 하는 시점은 대부분 다 일 분기 말부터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반등을 한다라고 보고 있는데, 뭐 이거를 언제부터 주가에 반영을 할지가 이제 관건인 것 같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메모리 반도체만 봤을 때 사 분기 실적이 얼마나 빠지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금 어, 주가의 추세적인 반등을 잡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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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사 분기 실적이 얼마나 빠지는지 메모리 반도체만 봤을 때 시장에서 인지가 되고 이제 동의가 되면은 이제 주가도 반대로 이제 내년도 일 분기 말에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게 이제 삼성전자도 삼성전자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같은 맥락에서 일 점 영 배 밑에서 기계적으로 이제 반등을 했거든요.
음.
반등을 했는데 여기서는 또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게 결국에는 뭐 여러 해석이 있겠지만 제가 해석하는 거는 이제 사 분기 불확실성이 있다 아직은.
네, 맞아요. 음.
그래서 이 실적이 삼 분기 대비해서 얼마나 빠지는지가 좀 가닥이 잡히면은 이제 주가는 반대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.
아, 오늘 또 에스엠아이씨 때문에 삼성전자랑 디비하이텍이 에스엠아이씨 제재에 따른 수혜주로 꼽히면서 그들이 올랐는데 맞아요?
네.
어떻게 봐야 될까요?
일단은 그 파운드리 업종이 이제 긍정적인 거는 사실이고요.
음.
어, 에스엠아이씨를 제외한 업체들이 당연히 수혜를 볼 텐데, 어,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될 거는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하는 제품군이랑 가장 많이 겹치는 어, 회사가 아무래도 수혜가 집중이 되겠죠.
그렇죠.
그래서 그 집중도로 봤을 때는 에스엠아이씨 제재가 되면은, 어, 에스엠아이씨를 제외한 업체들이 당연히 수혜를 볼 텐데, 어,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될 거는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하는 제품군이랑 가장 많이 겹치는, 어, 회사가 아무래도 수혜가 집중이 되겠죠.
음. 그렇죠.
그래서 그 집중도로 봤을 때는 어, 대만의 유엠씨라는 회사가 가장 클 거고, 그 다음으로는 우리나라의 이제 디비하이텍이 이제 좀 어, 겹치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그쪽 중심인 것 같고요.
음. 음. 디비하이텍.
실제로 삼성전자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에스엠아이씨랑 그렇게 겹치는 제품군이 그렇게 많지 않고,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삼성이 파운드리를 키, 키우기 위해서 타겟하고 있는 시장이 이제 이유브이 첨단 공정 쪽이거든요.
아.
그렇게 보면은 어, 에스엠아이씨는 원래 이유브이가 도입되면서부터 그 장비 수급에 문제가 이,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삼성전자의 타겟하고는 다른 제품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실제로 삼성전자에 대한 임팩트보다는 대만의 유엠씨나 그 우리나라의 디비하이텍에 이제 수혜가 집중된다고 보시는 게 맞죠.
디비하이텍. 음. 원래 근데 애널리스트들은 주가 이야기 잘 안 하나? 뭐 사세요. <laughs> 삼성전자 지금 이 바닥입니다. 사세요. 이런 이야기 잘 안 하나요?
에, 하지 하지 왜.
근데 왜 안 해주세요?
근데 지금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사 분기가 revision 되면은 그때 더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고.
봐야지. 네. 음.
그렇게 얘기하지 마. 어.
아니, 내가 봤을 때 포인트는 그냥 삼 분기 실적
어, 어.
그래서? 응.
십이조 넘느냐 얼마 나오느냐 이게 일단 실적 포인트. 그 다음에 뭐 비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 여부가 향후 실적이나 주가 방향성이 중요한데 내년 일 분기쯤에 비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돌아설 수 있으니 사 분기 실적까지는 확인을 하고,
어.
메모리 업황이 내년 일 분기.
음, 사 분기 실적까지는 확인을 하고 음. 삼성전자는 접근하자.
응.
어, 뭐 그래야 더 편하겠네요. 그냥.
음.
어?
<laughs>
어, 그래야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냥 그렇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그래. 아, 그래, 그래. 자, 여기까지만 쓸게.
어, 어.
어려운 데까지만 쓸 테니까 끝내자.
아.